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99 군사합의 7주년을 맞이하여 문재인 전 대통령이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을 방문했습니다. 김정숙 여사와 김동연 경기도지사를 비롯한 전직 청와대 참모진이 함께 동행했습니다. 유엔군사령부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문 전 대통령 부부의 방문 소식을 공식적으로 알렸습니다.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사령관은 정전협정의 유산과 한반도 평화 안정을 지원하는 유엔사의 임무를 상징하는 장소에서 문 전 대통령을 맞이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여긴다고 밝혔습니다. 2018년 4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첫 정상회담이 열렸던 평화의 집을 방문한 문 전 대통령은 당시 김 위원장과 함께 걸었던 도보다리도 둘러보았습니다. 유엔사는 2019년 방문 이후 지속되어 온 평화구축 노력과 한반도 평화를 향한 변함없는 헌신에 대해 상세히 설명했습니다.